오늘은 3분느바소식 go go! 중국 소림사를 방문해 10일간 머물렀던 빅터 웸반야마는 새벽 4시 반에 기상 후 훈련을 시작으로 오직 채식만으로 식단을 구성했으며 소림사 승려들과 농구를 즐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리장성을 조깅하면서 자연지형에서 맨몸 운동도 했다고 하네요. 다음 시즌 컨셉은 소림농구인가요? 에이스 베일리는 필라델피아 구단 측에 3pick 지명에 대한 확답을 요구했지만 거절당했고 이에 워크아웃을 취소해버렸다고 합니다. 빅리그에 입성하기도 전부터 이런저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8pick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필라델피아는 다음 시즌도 조엘 엠비드, 폴 조지, 타이리스 맥시를 주축으로 다시 한 번 더 우승에 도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24-25 시즌 세 선수가 함께 뛴 경기가 고작 15경기밖에 되지 않았고 심지어 7승 8패로 패가 더 많았는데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되네요. 그리고 필라델피아의 베테랑 플레이어들인 에릭 고든, 안드레 드러먼드, 켈리 우브레 주니어가 모두 플레이어 옵션을 행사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이로 인해 구에르숀 야부셀레의 필라델피아 잔류가 점점 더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아마도 FA 시장에서 다른 팀으로 이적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케빈 듀란트 트레이드에 대한 시장의 열기가 점점 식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휴스턴과 샌안토니오는 듀란트에게 많은 자산을 들여가며 트레이드를 제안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이로 인해 일각에서는 듀란트를 영입하지 못한 팀들이 대안으로 노릴 수 있는 선수로 더마 드로잔을 거론하고 있다고 하는군요. 드웨인 웨이드는 최근 팟캐스트에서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코비 브라이언트에게서 배워야 할 점을 설명하던 중 코비를 깎아내리는 듯한 발언을 해버렸는데요. 그는 많은 사람들이 모르지만 코비가 마지막 우승을 했을 때 파이널에서 정말 형편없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파우 가솔이 MVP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을 정도였다고 말했습니다. 제일런 윌리엄스는 자신을 스카티 피펜과 비교하는 것에 대해 아마도 새로운 시대의 피펜 같은 느낌이 아닐까라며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피펜은 제이덥이 자신처럼 된다고 한계를 두고 싶지 않고 오히려 그가 더 위대한 선수가 될 것이라 생각한다고 말했네요. 피펜은 현대농구가 공격에 있어 자유롭고 슛 능력 덕분에 더 뛰어난 선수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군요. 현재 여러 팀들이 제일런 브라운을 영입하기 위해 보스턴 구단에 미친 제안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로터리급 유망주 중 한 명이 라멜로 볼과 뛰기 싫다는 이유로 샬럿 구단과의 워크아웃을 거부했다고 하네요. 과연 누굴까요? 레이커스 유타 간 존 콜린스, 루이 하치무라를 중심으로 한 트레이드가 논의되었다고 합니다. 스티브 커 감독의 아들 니콜라스 커가 골스 코칭 스태프로 합류하네요. 휴스턴 구단이 이메 우도카 감독과 장기 연장 계약에 합의했네요. 뉴욕 구단이 마이크 브라운과 감독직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NBA 리그 확장이 이르면 이번 여름 진행될 것이란 루머가 있네요. 워싱턴 구단이 샌안토니오 구단에게 2pick 지명권 트레이드를 문의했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3분느바소식 끝!